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팔 회차에 들어온 A매치 열네 경기 현미경 분석 및 최종픽 공유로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승무패 오십칠 회차에서 일 등 적중자가 서른네 명이 나오면서 무난한 정배 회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근에 A매치 승무패가 들어오면서 한 회차는 아예 역배가 나오던지 아니면 지난 회차처럼 정배 결과가 나오던지 반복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장단을 맞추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매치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소신껏 최종픽을 가져가실 것을 권장드리고, 이 나만의 말도 안 되는 이변픽을 한두 개 섞으셔야 고등수 일 등 적중에 가까워지실 수 있다는 점을 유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오십팔 회차 같은 경우에도 월드컵 예선과 네이션스 리그 A매치 짬뽕 조합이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분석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풋볼살롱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분들에게만 구매픽을 공유할 예정이었지만, 그래도 일반 구독자 여러분들의 분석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축구 승무패 넘버원 분석 채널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제가 최종픽으로 선택드리는 간략한 근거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축구 A매치 프로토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이 주말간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킹등급 회원분들에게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해서 공유를 드린 이 프로토 주력 조합 적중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A매치 기간에도 풋볼살롱이 멤버십 킹등급 회원분들에게 프로토 조합픽을 구매를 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이 꾸준하게 적중이 되면서 많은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 회원분들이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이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매 회차 축구 프로토 구매픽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고, 이 프로토 조합픽뿐만 아니라 축구 승무패에서 현미경 분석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구만 육천 원 공통 최종픽보다 구매 금액과 폴더 수를 줄인 압축 추가 조합픽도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 삼십삼 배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 멤버십 전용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제아이 고수분께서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하신 다음에 카페에 공유를 하신 다음에 적중이 된 내역입니다. 이렇게 풋볼살롱 멤버십 전용 네이버 카페에는 제아이 고수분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고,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을 공유를 해 주시면서 실제 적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탑승을 하셔서 수익을 나눠 가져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풋볼살롱의 조합픽뿐만 아니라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제아이 고수분들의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도 추가적으로 공유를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풋볼살롱이 적극 추천을 드리는 토토부장 채널에서는 야구와 농구 시즌의 야구 승일패, 농구 승오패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토토부장 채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면 야구와 농구에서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 그리고 승일패, 승오패 조합픽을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토토부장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야구와 농구에서 양질의 분석과 조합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경기는 중국 대 사우디의 경기인데 저는 사우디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무승부도 한번 가져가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데 양팀 모두 일 차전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 지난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일본 원정을 떠나서 칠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기 때문에 굉장히 스타트가 좋지 못했고, 이 사우디 역시 홈에서 인도네시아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양팀 모두 최종 예선 첫 단추를 쉽게 끼우지 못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양팀의 체급 차이를 고려하면 사우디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되지만 이 사우디도 최근에 A매치 흐름이 좋지 못하다는 점, 최근 중국과의 맞대결에서 네 경기 기준으로는 일 승 이 무 일 패 팽팽한 면이 있었다는 점과 이 중국 특유의 홈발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사우디가 골 결정력 난조를 보일 경우에는 이 무승부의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무승부 이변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이 중국 대 사우디 경기는 그래도 사우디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오만 대 한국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우려하고 계시는 경기인 만큼 저 또한 승패로 가르면서 오만 쪽 이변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홈에서 팔레스타인 상대로 굉장히 충격적인 영 대 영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이번 경기 오만 원정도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특히나 오만 원정을 떠남에 있어서 전세기로 이동한 것이 아니라 이 카타르 도하를 경유를 해서 열다섯 시간이나 일반 비행기로 대표팀이 오만 원정을 떠났기 때문에 피로 누적이 상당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 오만 같은 경우에는 팔레스타인보다도 오히려 피파 랭킹이 좀 더 근소하게 높은 데다가 이 최근에 오만이 보여주는 끈적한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이 지난 이천삼 년 아시안컵 예선에서 오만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를 당하면서 이른바 오만 쇼크를 경험을 했던 대한민국 축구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다만 항상 대한민국이 통수를 칠 것 같으면 귀신같이 원정에서 대승을 거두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폴더수를 아끼실 분들은 대한민국의 승리만 찍고 넘어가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이 모든 근거를 종합을 해봤을 때 이변의 기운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무승부보다는 오만의 승리로 과감하게 독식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이 과감한 픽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지난주 팔레스타인전 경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홍명보 감독 체제에서 내려앉은 수비를 공략함에 있어서 상당히 전술이 없다는 것이 느껴졌고, 이른바 U자 빌드업만 반복이 되는 답답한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오만의 수비 조직력을 고려한다면 오만이 작정하고 내려앉을 경우에는 이 팔레스타인전에서 보여줬던 역습 수비에 대한 불안감이 노출이 되면서 대한민국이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이 대한민국의 수비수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끝난 이후에 이 팬들과 언쟁을 벌일 정도로 상당히 정신적으로 멘탈이 조금 나가 있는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이 김민재 선수 파트너로 나오는 김영권 선수 같은 경우에도 원체 나이가 있는 수비수다 보니까 이 발이 느린 약점이 있다는 점에서 오만 특유의 역습 한 방이 나와준다면 대한민국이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경기는 팔레스타인 대 요르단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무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르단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쿠웨이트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이 팔레스타인전도 상당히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지켜보셨겠지만 이 수비 조직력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요르단을 상대로도 끈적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요르단이 한 수 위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패로 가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번째 경기는 라트비아 대 페로제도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양팀의 피파 랭킹이 거의 동일하다는 점에서 체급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홈팀인 라트비아가 좀 더 홈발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라트비아의 홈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이 라트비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아르메니아 원정에서 일 대 사로 대패를 당한 반면에 페로제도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보다 피파 랭킹이 훨씬 높은 이 북마케도니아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이 최근 경기력은 페로제도가 좀 더 나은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양팀 맞대결 최근에 무승부가 많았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무승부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양팀의 체급 차이가 없다면 홈팀인 라트비아가 홈발을 조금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라트비아의 승리로 가면서 투폴로는 승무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는 바레인 대 일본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일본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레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최대 이변을 연출한 바 있는데 호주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호주가 한 명이 퇴장을 당하면서 바레인이 승리까지 거뒀었던 경기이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의 홈경기에서 칠 대 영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확실히 일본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여지고, 이 퇴장 변수만 없다면 그래도 일본이 무난한 실력 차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일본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는 아일랜드 대 그리스의 경기인데 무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핀란드 상대로 삼 대 영 무난한 승리를 거뒀고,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강호 잉글랜드를 맞이해서 홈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 경기 초반에는 아일랜드가 선수비 후 역습 전술을 보여주면서 잉글랜드의 골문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잉글랜드의 결정력이 나오면서 영 대 이로 패배를 당했는데, 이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도 그리스를 상대로 충분히 저력을 보여줄 만한 것이, 이 스쿼드 면면을 보시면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들도 많고 이 부 리그 출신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다부진 스쿼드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아일랜드의 최소 무승부까지는 바치고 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은 그리스가 굉장히 압도적인 면모가 있고, 확실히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 쪽에서 파블리디스 같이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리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지 않나 싶습니다. 육 번 경기는 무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는 알바니아 대 조지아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최근 경기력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지난주 알바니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상대로 이 대 일 승리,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체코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양팀 모두 최근 A매치 경기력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둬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라는 점에서 이 승무패로 한번 지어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팔 번 경기는 체코 대 우크라이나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에 A매치 경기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모습이 있고, 체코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에게 패배, 우크라이나는 알바니아에게 각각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최근에 경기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에서 단통 무승부의 구미가 당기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최전방 공격수 도우비크 선수가 부상으로 낙마를 했기 때문에 최전방에서 무게감이 떨어져 있고, 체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피파 랭킹이 가장 많이 하락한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확실히 하락세를 겪고 있다는 점에서 이 저득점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 번 경기는 네덜란드 대 독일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지난주에 다섯 골씩 넣으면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네덜란드는 보스니아 상대로 오 대 이 대승을 거뒀고, 이 독일 같은 경우에는 헝가리 상대로 오 대 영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양팀 모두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와 있고 공격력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난타전 구도 속에서 승패가 갈리는 흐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승패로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는 북마케도니아 대 아르메니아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북마케도니아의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경기력은 아르메니아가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는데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한 체급 아래라고 볼 수 있는 라트비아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고 이 북마케도니아 같은 경우에는 한 수 아래인 페로제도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지만 이 아르메니아라는 팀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호전적인 축구를 하기 때문에 이 공격력은 상당히 뛰어난 모습이 있지만 이 수비력이 상당히 약점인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자신들보다 체급이 높은 북마케도니아를 상대함에 있어서 아르메니아가 공격적인 양상을 보여준다면 북마케도니아가 오히려 손쉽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림도 충분히 그려지지 않나 이 상성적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을 보시면 최근에 북마케도니아가 아르메니아 상대로 상당히 대승을 거뒀던 경기들이 많은 만큼 확실히 북마케도니아가 자신들보다 체급이 낮으면서 수비적으로 내려앉는 팀을 상대하기보다는 자신들과 체급이 비슷하지만 공격적으로 맞불을 놔주는 팀을 상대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르메니아 사이드의 이변픽도 조금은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양팀의 상성을 고려한다면 아르메니아의 수비 불안감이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북마케도니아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안도라 대 몰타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체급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 경기이고 지난주 안도라는 지브롤터 원정에서 패배, 이 몰타 같은 경우에는 몰도바 원정에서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확실히 양팀 모두 최근에 A매치 경기력이 좋지 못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팀 모두 저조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십일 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는 콜롬비아 대 아르헨티나의 경기인데 이 경기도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면가로는 아르헨티나의 우세가 그려지는 경기이지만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메시 선수가 이번에 부상으로 발탁이 되지 못했고 디마리아 선수까지 은퇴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팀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베테랑 자원이 조금은 부족하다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양팀이 최근 맞대결을 펼쳐서 무승부 결과가 상당히 많았고 코파 아메리카에서도 전후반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났다가 후반 연장전에 아르헨티나가 극장골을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기 때문에 최근에 양팀이 만나기만 하면 굉장히 오 대 오의 경기가 많이 나왔다는 점에서 이 경기 역시 콜롬비아의 홈발을 고려한다면 이 무승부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칠레 상대로 메시 선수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삼 대 영 대승을 거뒀고, 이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페루 원정에서 아쉽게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최근 경기력 자체는 아르헨티나가 좀 더 나은 부분이 있지만 콜롬비아 특유의 홈발과 최근에 아르헨티나와의 팽팽한 상대 전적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무승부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삼 번 경기는 에콰도르 대 페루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승무로 가면서 무승부 이변까지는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당적으로는 최근의 경기력 자체로는 에콰도르의 승리로 이 몰려있는 것이 분명하지만 이 페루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수비 조직력이 굉장히 끈끈한 모습이 있고 이 직전 경기 콜롬비아와의 홈경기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로 끈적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확실히 에콰도르 역시 최전방에서의 마무리가 조금 아쉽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페루 특유의 끈적함이 나와준다면 저득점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에콰도르 같은 경우에는 남미 예선에서 일곱 경기 다섯 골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경기당 평균 한 골이 되지 않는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 이 페루 역시 남미 예선에서 딱 두 골로 가장 적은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양 팀의 저조한 득점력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저득점 무승부의 이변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십삼 번 경기는 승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칠레 대 볼리비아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칠레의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레 같은 경우에는 아르헨티나 원정에서 영 대 삼으로 대패를 당했는데 어디까지나 아르헨티나 원정이었고 이 홈에서만큼은 그래도 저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베네수엘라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면서 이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는데 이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산지대의 홈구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홈 어드밴티지를 굉장히 세게 받았던 경기이고, 심지어 이 볼리비아가 고산지대에 적응을 마친 소속팀 위주로 대표팀을 꾸렸기 때문에 이 볼리비아가 홈발을 받지 못하고 칠레 원정을 떠날 경우에는 굉장히 저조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칠레가 한번 잡고 갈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된다는 점에서 십사 번 경기는 칠레의 단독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팔 회차에 들어온 열네 경기 제가 공통 최종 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구매 금액과 폴더 수를 줄인 압축 추가 조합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일까지 배당 변경 혹은 결장자 정보를 추가적으로 반영을 해서 구매를 한 다음에 삼만 이천 원이나 일만 육천 원 혹은 이만 사천 원 조합으로 이 멤버십 킹 등급 분들에게 공유를 드릴 예정이니까 이 승무패에서도 압축 추가 조합픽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에 이백구십구 원, 한 달에 팔천구백구십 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이 풋볼살롱이 구매를 하는 압축 추가 조합픽, 승무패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